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추 겉절이 해보려고요. 양이 얼마 안 돼서 마늘 7개, 양파 하나, 파 하나, 부추 한 줌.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서 했답니다. 양파, 마늘 찍고, 부추, 대파, 배추 씻어서 절여서 또 씻어갖고 물기 빼놨답니다. 고춧가루, 통깨, 까나리 액젓, 복숭아 액기스 넣어서 버무렸답니다. 이렇게 무쳤답니다. 그다음 참기름 넣어서 완성할 거예요. 겉절이라서 참기름 넣을 거랍니다. 색깔이 뚝딱 됐답니다. 이렇게 뚝딱 완성했답니다. 이거는 조금 이따 먹었고.